안녕하세요. 팔십팔 년생 직장입니다. 저는 직장생활 칠 년 차인 팔십팔 년생 남자 직장입니다. 매주 영상에 저의 일상이나 연애, 결혼, 재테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스튜디오 웨딩 촬영을 마친 후 바로 다음날 함께 부산으로 떠난 부산여행 브이로그입니다. 일 년 전 당일치기로 혼자 부산여행 갔던 것 기억하시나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당일치기로 갔었던 그 코스를 이번엔 커플이 되어 봄님과 함께 다시 가보았습니다. 전날 웨딩 촬영을 야간까지 하느라 피곤했던 저희는 오후에 출발하는 케이티엑스를 타고 부산으로 향했습니다. 아차, 저희 결혼 반지 나온 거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얇고 심플한 걸 원했는데 저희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아무튼 이제 겨울이라 부산역에 도착하니 벌써 어두워졌습니다. 하필 저희가 간 날짜가 게임 행사랑 겹쳐서 웬만한 호텔들이 모두 예약 불가 상태였습니다. 가격도 엄청나게 올라가 있고, 그러던 중 저희는 부산역 근처에 가성비 좋은 호텔을 잡았습니다. 가격도 좋았고 객실 상태나 위치 등도 만족스러웠습니다. 강 뷰도 예쁘게 나오는 곳이었네요. 오후 출발이라 저희는 첫날 일정은 크게 잡지 않았는데요. 우선 씨앗호떡과 야시장 구경을 하기 위해 다시 숙소에서 나왔습니다. 작년에 씨앗호떡 사서 먹고 포장해 가던 거 기억하시나요? 이날은 깔끔하게 두 개만 사서 먹었습니다. 야시장 구경은 언제 해도 재미있죠? 아, 그리고 봄님의 친구가 추천해준 딩동이라는 곳은 성인용품점이네요. 저희는 구경했을까요? 떡볶이와 닭껍질 튀김, 유부주머니를 사다 먹었네요. 그렇게 첫날 일정 마무리. 오션뷰는 아니지만 아침에 하버뷰도 참 좋네요. 날씨가 맑아 기분이 좋았습니다. 어제 분식 위주로 먹고 잤기 때문에 아침은 든든한 돼지국밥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부산역에서 광역버스를 타고 이동했는데요. 사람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작년에 홀로 걸었던 미포철길, 봄님과 스카이캡슐을 타러 갔습니다.
작년에 커플들이 타는 거 보면서 정말 부러웠는데요. 일 년이 지나 저도 그 커플이 되었네요. 부지런한 봄님이 예약을 해두었기 때문에 저희는 순서를 기다렸다가 탔는데요. 와, 밖에서 볼 때도 좋았지만 안에 들어가니 정말 좋았습니다. 일행끼리만 탈 수 있는 것도 좋았고요. 삼십 분 동안 부산의 광활한 바다를 편하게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여행 최고의 스팟이 아니었나 싶네요. 좀 흐린 날씨였는데 바다 한가운데에 쏟아지는 빛도 좋았고 파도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스카이캡슐에는 창문도 열 수 있었는데요. 작게 열어둔 창문을 통해 풍경을 감상하는 것도 감성 돋고 좋았네요. 그렇게 청사포에서 내린 저희는 제가 작년에 우연히 갔었던 체험형 카페 꿈 블렌딩에 가기 전에 기념품 샵을 둘러보았는데요. 갈색 푸들 느낌의 강아지 모형이 있었습니다. 저는 현재 순돌이 이전에 십칠 년 동안 키운 호돌이가 생각이 나서 지나칠 수가 없었네요. 그래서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봄님과 꿈 블렌딩에 들어갔습니다. 여긴 커피를 직접 내려 먹을 수 있는 체험형 카페인데요. 작년에 우연히 걷다가 발견해서 혼자 체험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사람이 정말 드문 곳인데 그때 추억이 너무 좋게 남아 꼭 봄님과 함께 오고 싶었던 곳입니다. 같이 커피도 내려 먹고 바다도 볼 수 있어 정말 좋았습니다.
음, 잘하셨어요. 좋은 시간 되세요.
네.
네.
아, 여기도 작년에 제가 혼자 왔던 곳인데요. 기억하시나요? 바람이 무척이나 많이 불어 저희 커플 흑역사 사진을 많이 찍었네요. 봄님이 빵 터졌습니다. 그 후 저희는 산책로를 따라 걸어 송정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는 문토스트 송정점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줄을 섰습니다. 아니 근데 두 시 삼십 분에 오픈을 해서 저희는 럭키라고 생각하고 갔는데 오히려 오픈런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 삼십 분이나 줄을 서서 기다렸네요. 그래도 이 층에서 바다를 보며 먹는 토스트는 꿀맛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해운대로 이동한 저희는 라이언 홀리데이인부산이라는 곳에 갔는데요. 오, 앨리스 도넛 먹으려고 간 거였는데 체험 공간도 많고 포토 스팟도 많아 좋았네요. 인스타 팔로우하면 풍선도 받을 수 있어서 어릴 적으로 돌아간 느낌도 받았습니다.
해운대에 온 이유, 바로 드론 띄우기. 봄님께 생일 선물로 받은 드론을 해운대에서 날려보았습니다. 멋진 광경 함께 보실까요? 아차, 사전에 비행 및 촬영 허가 모두 받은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비행 직전에 전화로도 신고를 해야 합니다. 배가 고파진 저희는 상국인의 떡볶이를 먹으러 먹자골목으로 들어갔습니다. 상국인의 떡볶이는 부산 여행 중 많이들 가는 곳이죠. 저도 아주 오래전에 먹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떡볶이를 좋아하는 봄님과 가기 좋을 것 같아 향했습니다. 역시나 사람이 많네요. 한참을 줄을 서서 먹었습니다. 배를 채우고 다시 해운대 빛축제를 가려고 하는데, 아니 도깨비 사주? 저와 봄님은 아직 커플 사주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한번 보자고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봄님이 여기서 보자고 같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안 계시네요. 그냥 갈까 하다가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고 해서 만나게 된 도사님. 오, 저희의 커플 궁합은 몇 점이 나왔을까요? 이건 이야기가 길어질 것 같아 다른 별도의 영상에 담아볼 예정입니다. 아무튼 사주를 본 뒤 저희는 해운대 빛축제를 보러 갔는데요. 와, 너무너무 분위기도 좋고 예뻤습니다. 근데 조금씩 비가 내리네요. 저희 광안리 드론쇼도 봐야 하는데 비야 멈춰라. 광안리에 도착해서 저희는 드론쇼가 시작되길 기다렸는데요. 아, 비가 조금씩 내렸다가 멈췄다가 이러다가 취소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즈음 일제히 날아오르는 드론들. 내 드론도 저기 껴주고 싶었습니다. 드론쇼가 워낙 짧아서 별거 없을 줄 알았는데 와, 음악과 함께 나오니 정말 멋지더라고요. 혹여나 부산여행 가실 분 계시면 시간이 되신다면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오, 우와.
그렇게 드론쇼와 함께 저희의 부산 일정은 끝이 났습니다. 다음날 아침에는 푹 호텔에서 자고 일어나 부산역에서 밀면을 하나 사먹고 케이티엑스를 타고 올라왔거든요. 아무튼 일 년 전 혼자 갔었던 부산 여행을 봄님과 함께 다시 가니 똑같은 코스더라도 훨씬 재미있더라고요. 역시 인생은 혼자보단 둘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곧 부산에서 보고 온 커플 사주썰로 돌아올게요. 그럼 좋아요와 댓글 하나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